자, 세 점이 다음과 같을 때 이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BC의 교점이 다음과 같이 D라고 했을 때 이 D의 교점은 어떻게 되고 그때 B-A 값은 어떻게 되느냐 묻고 있는 문제예요. 근데 우리가 항상 각의 이등분선에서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이 각의 이등분선이 이렇게 AD가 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 두 각에 대해서 어떻게 했어요? AD에 평행하게 한 꼭지점에서 다시 선분을 긋고 그것이 AB와 교점에 만날 때 이 점을 C'이 하면 어떻게 된다? 이 두 변의 길이는 같고 두 삼각형은 서로 AA 닮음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AA 닮음이 왜 중요하냐? BA 대 AC'의 B, 다시 말하면 BA 대 AC의 길이 비가 어떻다? BD 대 CD의 길이와 같다. 근데 ABC가 어때요? 지금 좌표로 잘 나타내져 있죠? 그랬을 때 우린 AB의 길이가 어떻다? 루트 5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2의 제곱, 즉 25 더하기 144로 루트 169가 나오는데 이거는 13의 제곱으로 AB의 길이가 13과 같다. 그리고 AC의 길이는 얼마다? 루트 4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이것도 마이너스 4의 제곱이죠. 4의 제곱으로 루트 16 더하기 9로 루트 25, 5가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럼 AB 대 AC의 길이가 13 대 5와 같은데 이게 뭐다? BD 대 DC의 길이비고 이는 다시 말하자면 점 D가 DC를 어떻다? 3 대 5로 내분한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게 BC예요. 그럼 B의 좌표가 지금 뭐예요? 4, 마이너스 6이고 C가 마이너스 5, 3과 같으니 그럼 D의 좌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분이니까 13 플러스 5분의 13 곱하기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65 더하기 20, 13 더하기 5분의 13 곱하기 3, 3 39 더하기 얼마? 마이너스 30을 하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18분의 마이너스 45, 18분의 9가 나오는데 이 값은 뭐예요? 조금만 밑으로 내려볼게요. 이 값은 그럼 뭐예요? 9로 나눠지니까 마이너스 2분의 5, 2분의 1이 돼서 그러면 이게 B값이고 이게 A값이 되겠죠. 그럼 B-A 값은 얼마? 2분의 1에서 플러스 2분의 5를 한 2분의 6이 돼서 즉 3이 B-A 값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